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공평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죠. 아니, 의외로 많습니다. 선한 사람들이 이겨야 하는데 악한 사람들이 이렇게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때가 심심치 않게 많이 일어납니다. 이런 부조리한 세상을 살아갈 때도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솔로몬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왜 이 세상에 이렇게 악이 성행할까? 악인들이 악한 일을 저지를 때마다 그에 대한 징벌이 즉각 즉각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 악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어떤 악인은 백 번이나 수도 없이 그와 같이 악한 짓을 하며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들이 이 땅에서 평안하게 장수하다가 죽는 그러한 모습을 보니까 이러한 모습을 지켜본 다른 악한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간땡이가 부어가지고 자기들도 그렇게 서슴지 않고 악한 짓을 같이 저지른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솔로몬이 내린 결론은 무엇입니까? 왜 악인이 즉각적으로 벌을 받지 않는지, 또 왜 의인이 악인처럼, 악인이 의인처럼 그렇게 대접을 받는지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사를 모두 살펴보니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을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것에 대한 믿음은 확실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면서 이루어 가시는 그 방법, 그 일의 그 모습, 이것은 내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아무리 지혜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부분들을 우리는 이해할 수 없다. 이것이 솔로몬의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이 고백 속에는 어떠한 것이 또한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 왜 일을 이렇게 처리하세요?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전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런 하소연이 지금 십칠 절 결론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이해가 되지 않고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솔로몬 마음속에 믿음이 있어요. 악인이 자신의 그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것처럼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땅에서의 그들의 모습은 그림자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그들이 벌을 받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거야. 솔로몬에게는 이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서의 삶은 그림자라는 거예요. 이 땅 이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그때가 진짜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 땅을 산 사람들은 잘 될 것이다. 지금 솔로몬이 이와 같이 확신을 가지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일 하나님이 그 악인에 대해서 즉각 즉각 처벌하셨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밧세바를 취한 다윗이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형의 장자 권리와 축복을 가로챈 야곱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사도 바울도 살아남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배반했던 베드로를 비롯해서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무엇이 지혜일까요? 높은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아는 것이 지혜일까요? 작은 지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지혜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그것 때문에 내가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서 숨쉬면서 지금 나의 삶을 영위하고 있구나, 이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진짜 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왜 저런 악당을 지금까지 살려주시죠? 뭐 이렇게 따지기 전에 나를 여전히 살려두고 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 명절에 우리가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요. 과연 우리의 얼굴에는 어떠한 모습이 그려져 있을까요? 교만함이 서려져 있는 그런 싸나운 그러한 얼굴이 아니라, 또 나만 왜 이렇게 힘든 일을 해야 돼? 왜 나만 이렇게 어렵게 살아야 돼? 하는 이런 원망과 억울함으로 가득한 얼굴이 아니라, 그렇다고 온갖 처세술로 무장한 그런 얼굴도 아닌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경험하고 깨달은 그 지혜의 얼굴이 저와 여러분의 얼굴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